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능 전 마지막 수업 시 수필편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수능을 공부하면서 시는 이렇게 읽어라, 소설은 저렇게 읽어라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텐데요. 우리 지금도 과연 그 방식 그대로 글을 읽고 계신가요? 많은 친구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에 배웠던 독해 방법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습관대로 글을 읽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이 수능이 쉬웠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요. 최근의 수능처럼 문학의 난이도가 높아지기 시작한다면 과하게 시간을 쓰게 된다거나 문제를 틀리게 된다거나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 우리의 독해 습관, 우리의 문제풀이 습관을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글을 읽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그리고 어떤 순서로 문제를 푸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부터 살펴볼 건데요. 모든 글은 글을 읽는 목적을 명확히 하고 글을 읽어야 정확한 독해가 진행됩니다. 시를 읽는 동안에는 화자와 대상의 관계를 찾고 이들이 어떠한 현실 상황에 놓여 있으며 어떠한 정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찾겠다. 이 생각을 반드시 가져주셔야 합니다. 이 말이 조금 어렵다면 화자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떠한 정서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파악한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뭐가 됐든 가장 중요한 것은 정서와 태도가 될 텐데요. 만약에 우리가 시를 읽으면서 시가 너무 어려워서 내용 파악이 하나도 안 된다라고 한다면 정서를 먼저 다 파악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이 정서가 누구의 정서인가, 그리고 이 정서를 가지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역으로 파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가 됐든 시를 읽는 내내 이 내용들을 파악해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올바른 독해입니다. 또 하나, 시를 읽으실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게 시에서 묘사의 의미, 상징적 시어의 의미, 이미지의 의미를 파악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 이 짧은 시간의 시를 읽으면서 얘네들을 온전히 파악한다라는 것은 사실 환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수능에서도 이것들의 의미를 결코 어렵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근거를 주고 의미를 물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상황에서 이 시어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상식적인 수준의 판단만 해도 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게다가 킬러 문항에서 시가 한번 시비가 걸린 적이 있죠. 당연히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이 그 부분을 염두에 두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수능에서는 시의 주제나 묘사, 상징적 시어의 의미, 이미지의 의미 등을 보기에서 설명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러니 시를 읽을 때 얘네들에 대해서 집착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문장을 재구성해서 하나의 온전한 문장으로 만든 후 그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찾는 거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십사 년 구월 모평의 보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 앞부분의 내용을 보기에서 많이 설명했는지 한번 보세요. 적막한 산골 마을을 배경으로 그곳에 사는 한 노인의 모습을 관찰하여 들려주는 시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화자와 대상의 관계가 소개됐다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이 글의 시적 대상은 노인입니다. 노인은 적막한 산골 마을에 살고 있고요. 화자는 그러한 노인을 관찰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뿐입니다. 향토적인 정경 속에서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감각적으로 집중하는 노인을 통해 라고 했죠. 다시, 노인이 지금 뭐하고 있다고요? 향토적인 정경 속에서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감각적으로 집중하고 있다고요. 여기까지는 시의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 이것의 의미가 무엇인데? 그 의미를 보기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점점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관심이라고. 또 볼게요. 노인의 삶이 마주한 깊은 정적 속 울음소리를 통해 라고 되어 있죠. 노인이 지금 뭐 한다고요? 깊은 정적 속 울음소리를 마주할 거라고요. 그것이 드러내는 바는 뭡니까? 인간의 쓸쓸함이죠. 역시 의미를 다 설명해줘 버렸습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화자와 대상의 관계, 노인이 현재 놓여있는 현실 상황, 정서 태도를 다 설명해주고 있죠. 우리가 진술의 의미를 그렇게 열심히 파악할 이유도 없죠. 아마 올해 수능도 이렇게 보기에서 많은 내용을 설명해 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보기에 대한 분석 연습을 많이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어떤 순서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문제풀이 순서의 대원칙은 간단합니다. 작가와 제목을 확인하면서 내가 아는 작가, 내가 아는 작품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요. 문제를 빠르게 훑으면서 문제를 읽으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기를 분석하죠. 보기를 분석할 때 보기의 내용은 둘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힌트를 제시하거나 해석의 준거가 되는 것인데요. 힌트를 제시한다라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의 주제, 진술의 의미 등을 소개해 주는 것이고요. 해석의 준거가 된다라는 것은 다 됐고 이 시를 이 기준에 맞추어서 분석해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문을 읽으면서 관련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이제 이십사 년 구월 모평을 통해서 얘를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빠르게 작가 제목을 보는 겁니다. 박용래의 월훈이고요. 김영랑의 연입니다. 문제 빠르게 훑어보죠. 공통점인데 표현상 특징 문제인 것 같죠?
어, 보기 참고해서 가 감상하라 그랬으니 가 읽기 전에 보기 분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드시죠? 선택지 봤더니 십구의 의미를 물어보고 있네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가시를 읽으면서 같이 풀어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봤더니 나에 관한 문제죠? 나시 읽으면서 이 문제 해결해버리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기역부터 미음인데요. 지문을 되돌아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음성상징어입니다. 아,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나왔을 때 선택지 하나씩 해결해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 문제를 봤더니 보기가 또 나오거든요. 아이씨, 무슨 보기가 이렇게 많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기를 간단하게 봤더니 유사 혹은 대립의 관계를 소재들이 이룸으로써 의미를 생성한다. 이 내용이 전부입니다. 시를 읽는 데 있어서 어떠한 힌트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어떠한 해석의 준거가 되는 것도 아니죠. 그러므로 이러한 내용들은 쿨하게 넘기셔도 됩니다. 사실 지문을 읽으면서 너무 많은 문제를 풀면 헷갈릴 여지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십칠 번 같은 문제는 그냥 시를 다 읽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되돌아간다라는 느낌으로 풀 것 같아요. 이렇게 문제를 빠르게 훑으면서 문제 푸는 순서를 정했다면 이제 아까 결정한 대로 이십삼 번의 보기를 분석해 주셔야 합니다. 근데 우리 아까 이십삼 번의 보기 다 분석했죠? 그러니 이제 이 내용을 토대로 시를 읽으면서 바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적막한 산골마을 한 노인의 모습을 관찰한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지금 시를 읽어봤더니 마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마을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냐면 첩첩산 중에도 없는 곳인데 여기에는 있대요. 오, 상당히 특이하네요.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이에요. 하지만 이것을 드러내면 보이는 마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에 대해서 두 가지가 소개되어 있죠. 그리고 다 대조의 형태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첩첩산 중에도 없지만 여기엔 있다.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는데 이것을 드러내면 보인다. 이게 마을의 속성입니다. 이 마을의 속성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문제 해결하면서 판단하는 게 더 쉽다라는 겁니다. 일 번 선택지 뭘까요? 일단 여기서 끊을 수 있죠. 첩첩산중에도 없는 마을을 여기는 있다고 한 데서 시의 내용이죠. 노인이 살아가는 곳은 쉽게 보기 어려울 것 같은 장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때요? 첩첩산중에도 없는 마을이라는 시구와 쉽게 보기 어렵다라는 거 어울리지 않습니까? 특히 강기슭에서도 보이지 않는다라고 표현했으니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판단하고 넘어갈 수 있죠. 또 다른 선택지, 강기슭에서도 보이지 않는 후미진 외딴집이라는 배경 설정에서 얘와 적막하다 어울리나요? 맨 처음에 적막한 산골 마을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곳 적막하다는 이미지 어울리고요. 후미졌다, 외딴집이다 역시 적막하다와 어울리죠. 그러면 맞는 겁니다.
다음 거 볼게요. 향토적인 정경 속에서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감각적으로 집중하는 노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노인에 대해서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 아직은 노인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서 설명하는 내용은 향토적인 정경일 가능성이 크죠. 한번 볼까요? 선택지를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봉당에 불을 켜는 분위기와 콩깍지의 의미로 나타낸 향토적 정경에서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가 판단하셔야 되는 것은 이 봉당, 이 콩깍지, 이것들이 과연 향토적인 정경에 해당하느냐라는 건데, 향토적이다라는 것은 시골적인, 고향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정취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봉당이라는 말, 콩깍지라는 말 역시 다 도시보다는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 맞죠. 그러므로 이 내용은 맞을 겁니다. 그러면 이 정경에서 이것을 유추할 수 있느냐라는 것은 보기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모습들을 통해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관심을 드러낸다라고 했으니 이 정경에서 이것을 유추하는 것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선택지 한 번 더 볼게요. 기역이 있었거든요. 기역 볼까요? 아주 짧은 시간에 해가 지는 모습을 나타낸 말로 끊어볼게요. 다시 시를 한번 가봅시다. 꼴깍 해가 노루꼬리 해가 지면이라고 했죠? 그러면 꼴깍 해가 진다라는 거죠? 해가 지는 모습을 나타낸 말 맞죠? 시간의 변화를 함축하고 있다. 그러면 맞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전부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는 이렇게 원관념과 보조관념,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비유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원관념, 보조관념이 사용될 때요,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은 보조관념의 속성입니다. 보조관념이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한 후에 원관념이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보조관념의 속성이 C에 제시가 되지 않았다면 선택지에서 물을 때 그냥 어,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C에서 보조관념의 속성이 제시가 된다면 원관념의 속성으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또 다음 거 계속해서 볼게요. 예, 보기의 내용은 여전히 똑같고요. 그럼 이번에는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감각적으로 집중하는 노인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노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잠이 깨어 출출한 나머지 무를 깎기도 하고 고구마를 깎기도 하다가 문득 바람도 없는데 시나브로 풀려 풀려 내리는 집단 지포라기의 설레임을 듣습니다. 귀를 모으고 듣지요. 후루룩 후루룩 처마기새의 날에 묻는 이름 모를 새, 새들의 온기를 생각합니다. 숨을 죽이고 생각하죠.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실 되게 길어 보이지만 결국은 그냥 집단, 지포라기의 설레임을 듣는다, 새, 새들의 온기를 생각한다. 이게 전부이거든요.
이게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감각적으로 집중하는 겁니다. 근데 느껴지시죠? 온기라고 했으니까 촉각이고요. 귀를 모으고 듣는다라고 했으니까 청각이라는 거. 쉽게 가실 수 있죠. 선택지 한번 볼까요? 듣고 생각하는 것은 여기는 판단할 거 없죠. 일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어때요? 완전히 틀렸다라는 거 알겠죠? 보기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낯설게 느껴지는 일상에 집중한다 이렇게 했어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절대 아니죠. 답 사 번입니다. 문제 하나 풀었네요. 또 다른 선택지 볼게요. 이 니은이요. 후루룩 후루룩 나래 묻는 이름 모를 새. 이거거든요. 소리를 통해 연상되는 새의 모습을 어때요? 후루룩 후루룩. 소리 맞습니까? 맞죠? 새의 모습 맞나요? 나래 묻는 후루룩 후루룩. 새의 모습 맞죠? 감각 맞나요? 소리라고 했으니 음성상징하라고 했으니 감각 맞죠? 끝. 또 다음 겁니다. 노인의 삶이 마주한 깊은 정적, 이게 지금 상황일 거고 거기서 이제 울음소리를 맞이할 거야. 거기서 노인은 쓸쓸함을 느끼게 될 것이고요. 창호지 문살에 달무리가 비칠 겁니다. 찾아보죠. 노인, 밭은 기침 소리도 없을 양이면 오케이. 어떠한 소리도 없죠? 깊은 정적 맞네요. 귀뚜라미가 울고요, 울고요, 울죠. 울음소리 맞죠? 그러면 이 귀뚜라미라는 거 쓸쓸함. 끝. 볼까요? 귀뚜라미가 우는 상황, 고독. 어울리죠? 밖에는 눈발이라도 치는지 한방눈이라도 날리는지 창호지 문살에 월훈. 월훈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달무리의 이미지로 형상화라고 했으니까 월훈이 달무리겠죠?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달무리의 이미지, 고독. 어울리죠? 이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시를 독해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부담을 갖지 마세요. 특히 요즘의 수능에서는 이렇게 보기에서 정말 많은 내용을 설명할 가능성이 크니 보기를 분석하고 보기를 적용하는 연습을 더 신경 써서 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고 나면 나머지 문제들을 풀어보는 겁니다. 공통점 문제인데 가와 관련된 것만 해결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서리적 표현을 사용하여 일단 끊어주시고요. 우리 서리적 표현이라고 했으니까 서술어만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서리적 표현 어디에도 사용되지 않고 있고요. 방금 읽어본 종결어미를 통해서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했다라는 건 맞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죠. 묘사의 방식은 계속해서 사용되고 있고요. 과거의 장면을 회상한다거나 가상의 상황을 설정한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이거는 이십삼 번에 보기만 읽어봐도 틀렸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 번, 삼 번 남잖아요. 말을 건네는 방식은 종결어미만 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시에서 그냥 종결어미 빠르게 봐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될 겁니다. 두 문제 해결했죠. 다음 거 가와 관련된 거 한번 볼게요. 이 마을은 얕음과 깊음의 대비를 이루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문으로 찾으러 가시면 됩니다. 허방다리를 드러내면 보인다. 이게 얕음의 이미지. 갱속 같은 마을이다. 이게 깊음의 이미지다 라는 건데 여기서 이게 드러내면 보이는 말인데 이게 얕음의 이미지가 있습니까?
사실 이게 얕음의 이미지가 전혀 없죠. 그래서 그냥 틀렸다 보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까요? 무와 고구마는 차가움과 따뜻함의 대비래요. 읽어보시면 됩니다. 출출해서 무를 깎고 고구마를 깎는다라고 표현했는데 거기 어디에도 이 무는 차갑고 고구마는 따뜻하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만약에 군고구마라고 했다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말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차가움과 따뜻함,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없죠. 확인해 볼 수 없으니 틀렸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선택지는 조금 어려워요. 모갑빛, 긴 밤, 밝음과 어둠의 대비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불이 켜진다, 그 다음에 창문은 모갑빛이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아마도 불 켜진 창문일 가능성이 큰데, 그러면 얘가 밝음이 맞아? 모갑빛이 밝음이야? 사실 근데 이걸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확신할 수가 없는 선택지가 있다면 일단 얘는 세모치고 넘어가시고 다해서 다시 확인을 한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수능에서는 어쨌든 확실한 포인트를 하나 줄 것이거든요. 이러면 가와 관련된 문제 다 해결했고요. 이번에는 수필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필은 정말 쉽습니다. 해야 될 게 되게 명확해요. 바로 화자가 어떠한 경험을 하고 있는가, 이 경험에서 어떠한 감정을 느끼고 있고 어떠한 깨달음을 얻고 있는가. 만약에 하나를 더하자면 글쓴이의 개성적 인식이 드러난 부분, 글쓴이의 개성적인 표현이 드러난 부분을 같이 찾는 것인데, 보통 글쓴이의 개성적 인식은 경험에서 얻어지는 깨달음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예, 경험, 그 다음에 깨달음, 이 두 개를 찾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필은 소재나 배경의 의미를 묻는 문제가 아닌 이상, 구절의 의미를 묻는 문제가 아닌 이상 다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게 조금 수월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수필의 지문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경험, 감정, 깨달음, 얘네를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쉬웠지요? 깨우쳤죠? 그러면 이 내용은 무조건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뭐가 아쉽냐면 물을 좋아하는데 물을 보는 법을 알고 있어도 써볼 데가 없어서 아쉬웠죠. 그러다가 깨달음을 얻었어요. 깨달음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 깨달음의 내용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천하만국에 두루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물 가운데 있는 존재다. 이걸 깨달은 거죠. 그럼 느껴지십니까? 내가 물을 좋아하는데 도성 안에 살고 있어서 물을 볼 수가 없었죠. 근데 깨달은 거 뭐라고요? 천하만국에 두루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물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라고요. 이걸 깨달은 겁니다. 다음 거 볼게요. 이번에는 나가 나올 거거든요. 이 앞부분을 보면 뭔가 상대를 까는 것 같은데 비록 그러하나 라고 했으니 예, 새로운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역시 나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를 봐야 되겠죠. 사람이 하나 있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바다의 섬 가운데 집을 짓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물에 산다라고 하지 산에 산다고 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왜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하나 더 가볼게요. 섬 사람 중에는 담장을 두르고 집을 짓고 문을 닫고 들어앉아 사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그는 날마다 파도와 깊은 물을 가까이 접하지 않는 존재죠. 그렇다라고 해서 물에 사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옳지 않다고요. 이 말 왜 있는지 앞에 내용이랑 연결 지어 보시면 되겠죠. 내가 도성 안에 살아서 물을 볼 수 없어서 안타깝다고 했어요. 그러다가 얻은 깨달음이 뭐였죠? 세상 모든 곳이 다 물 가운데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그 내용과 연결해 본다면 그래, 이 사람과 이 사람 너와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람이 하나 더 나옵니다. 배를 집으로 삼아 물 위를 떠다니면서 날마다 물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뭔가 신위와 다른 존재인가 싶기도 하지만 물 가운데 떠있더라도 물을 못 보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니까 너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필이 좀 어렵게 느껴집니다. 사실 최근에 고전 수필을 계속 어려운 걸 좀 가지고 와서 아이들이 이 고전 수필을 읽는데 시간을 상당히 많이 쓰곤 했는데요. 깨달음, 경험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글을 읽어주시면 고전 수필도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수필은 이렇게 지문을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되기 때문에 구절의 의미를 묻는 문제, 소재의 의미, 배경의 의미를 묻는 문제를 제외하고는 그러시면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문제풀이까지는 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독해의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올바른 독해 방법, 그 다음에 시의 올바른 문제풀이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내용들 반복적으로 남은 기간 한번 연습해 보시면 분명히 처음에 내가 수능 공부를 하면서 했던 원칙들이 또 오르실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성적을 확고하게 일 등급으로 만들어줄 연습이니 남아있는 기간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